네, 안녕하세요. 해암TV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탱고 교육 시간인데요. 우리가 즐겨 쓰는 락턴과 백코르테를 집중적으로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백코르테 그리고 오늘 락턴 두 가지를 비교해 보는 이유는요, 이 두 가지의 공통된 부분들이 좀 있고요, 좀 차이점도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설명하기가 아주 좋아서 여러분들 구분을 짓기가 좋을 것 같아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백코르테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처음에 두 다리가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왼발을 약간 대각선 뒤쪽으로 물러나면서 첫 번째 발이 들어가게 돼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스쳐 지나가면서 또 뒤로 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왼발을 옆에다 두고요. 오른발을 왼발 옆에 모아주는 것까지 하면 백코르테죠. 자, 좀 빠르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왼발이 물러난다 이거예요. 슬로우. 그 다음에 오른발이 또 물러나세요. Quick, quick, slow. 락턴은요, 처음에 오른발부터 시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락턴만 이 하나만 떨어뜨려 놓고 한다기보다는 그 앞에 다른 동작을 하다가 마무리 지을 때 락턴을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처음에 먼저 오른발이 들어갑니다. 슬로우. 그 다음에 왼발이 살짝 대각선 뒤로 빠지시면서 quick, quick, 그 다음에 slow, quick, quick, slow 이렇게 떨어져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 전 동작에서 오른발이 나갈 때 들어간다라고 했어요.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네, 여성 동작도 백코르테와 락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다리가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을 대각선 앞쪽으로 들어가시면서 슬로우, 그 다음에 왼발이 또 앞으로 들어가시면서 quick, 그 다음에 옆으로 발을 모아주시는 게 백코르테예요. 좀 빠르게 한 번 더. 락턴은요, 처음에 앞에 어떤 동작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동작들은 제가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첫 번째 발이 왼발이 사선으로 움직이면서 슬로우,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체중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오른발로 체중이 넘어가면서 액션 놓고 그 다음에 마무리를 이렇게 지시면 락턴으로 바뀌는 거예요.
유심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락턴 뒤편에 백코르테가 숨어 있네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백코르테 동작은요, 남성이 왼발이 사선 뒤로 가면서 slow, 그 다음에 quick, quick, slow 이렇게 됐잖아요. 자, 락턴에 오른발이 나가고 왼발이 왔다가 갔다가 하고 마지막 순간에 왼발이 떨어지는 찰나에 이때부터 백코르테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흔드는 동작만 앞에다가 넣게 된다면 이름이 락턴으로 바뀌고요. 그리고 뒤에 부분만 떨어뜨려서 slow, quick, quick, slow만 한다면 백코르테만 활용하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백코르테 언제 쓰나요? 발을 모아진 상태에서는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처음에 몸을 연 상태에서 우리가 또 즐겨 쓰는 closed promenade 있잖아요. Slow, quick, quick, slow. 이렇게 제가 두 발을 모아놓고 있죠. 이 상태에서 왼발이 나가는 찰나에 이때 물러나면서 상대를 세웠다가 그 다음에 다시 자기 쪽으로 끌고 가는, 조금 더 각도를 틀고 싶은 때, 아까 close promenade에서 한 이쯤을 봤는데 이 백코르테를 하게 되면 마지막에 왼쪽으로 돌면서 끝나기 때문에 조금 각도를 더 틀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가는 길이 이쪽이다, LOD 방향이다 생각을 하면 우리가 close promenade에서 각이 좀 모자랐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백코르테를 활용하고 저쪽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자, 언제 쓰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Close promenade, slow, quick, quick, slow. 제가 지금 대각선 앞에 우리가 지금 벽사면이라고 생각하고 바라보고 있다면 여기서 백코르테를 넣어서 slow, quick, quick, slow. 제 각도가 조금 더 틀어졌죠. 이렇게 되면 LOD 방향으로 다음 동작으로 이렇게 슉 들어가는 동작을 하게 될 때는 아주 유용한 동작이죠. 우리가 좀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왼발이 먼저 출발을 하잖아요. 이 백코르테를 할 때 왼발이 물러났다가 그 다음에 오른발이 또 물러나면서 방향 전환을 하죠. 자, 처음 부분에서 왼발이 빠질 때 여러분들이 오른쪽으로 허리를 돌리면서 이렇게 CBM을 걸게 된다면 다음에 오른발이 나갈 때 왼쪽으로 다시 돌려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여성이 갈팡질팡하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돌려고 CBM을 걸었는데 또 왼쪽으로 돈다? 말이 안 되죠. 이 백코르테라는 그 동작의 특징은 본인이 남성이 뒤로 갈 때 브레이크를 잡아주는데 포커스를 두셔야 돼요.
첫 번째 발이 빠지는데 이 사람을 자기 쪽으로 너무 CBM을 많이 걸어서 이 사람을 오른쪽 고관절에 흡수를 해버리게 되면요, 다음 동작에서 내가 왼쪽으로 비켜날 때 이 사람이 밀려나질 않고 계속 자기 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줄 알고 계속 밀고 들어올 확률이 있다는 거죠, 두 번째 발이. 그래서 첫 번째 발이 빠질 때 CBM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이드 리딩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특징을 꼭 살려주셔야 돼요. 자, 옆모습으로 보시면 답이 나와요. 왼발이 대각선 뒤로 빠지게 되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제가 CBM을 걸고 이렇게 틀게 된다면 가슴과 허리가, 제가 지금 카메라를 봤죠. 시작할 때는 이쪽을 보고 있었는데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게 되면 CBM이 걸린 거예요. 그렇게 되면 다시 오른발이 뒤로 빠질 때 왼쪽으로 또 CBM을 걸 때 무리가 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옆으로 빠지고 뒤로 빠지는 이 사이드 리딩을 표현을 하게 된다면 첫 번째 발이 빠져나갈 때 이 허리를 최대한 돌리지 않는 거예요. 제가 지금 돌아가지 않고 그냥 앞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슴을 싹 돌려주는 이 모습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해하는 게 허리까지 같이 돌려야 되냐? 이렇게 좀 착각을 하는 겁니다. 자, 허리는 돌리지 않고요. 왼발이 뒤로 빠져나가는 그 찰나에 가슴만 오른쪽으로 싹 잘라줬다가, 그리고 다시 오른발이 뒤로 갈 때 왼쪽으로 돌리는 이런 모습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우리 여성분들은요, 마찬가지예요. 오른발이 앞으로, 대각선 앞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때 허리를 같이 상대가 풀어주면 쫓아 들어가게 될 텐데, 이렇게 되면 오른쪽으로 상대 쪽으로 지금 많이 회전이 너무 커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왼발이 앞으로 나갈 때 다시 왼쪽으로 돌 때는 상대가 없을 때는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앞으로 들어갈 자리가 마땅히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상대랑 저랑 방향은 저쪽 대각선이 맞지만 여기서 허리는 돌지 않습니다. 자, 지금 제가 허리가 안 돌고 그냥 카메라 방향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오른발이 들어가도 그대로 들어간다는 말이에요. 그대로 들어가시면서 가슴만 상대가 싹 저를 브레이크를 잡아주기 위해서 싹 뚝 자르거든요. 그때 오른발이 들어가는 찰나에 가슴만 오른쪽으로 탁 이렇게 짧게 끊어주시면서 오른쪽으로 돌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왼발이 앞으로 나가게 될 때 그때부터 왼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고 reverse turn의 마무리 동작을 만들어내시는 게 특징이에요. 조금 역동적으로 표현을 하게 된다면 오른발이 체중이 꽂히는 순간에 그때 헤드 액션까지 가미시켜 주시면 이 백코르테가 극대화되는 거예요.
오른발이 싹 대각선 앞으로 들어갑니다. 허리는 돌리지 않아요. 하지만 가슴은 왼쪽으로 돌았다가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이 액션이 일어날 겁니다. 그때 왼쪽으로 돌아갈 때는 고개를 오른쪽으로 보시고요. 오른쪽으로 돌아갈 때는 고개를 왼쪽으로 바라보면서 이 머리랑 가슴을 서로 반대로 반대로 쓰는 그 특징을 살려주셔야 돼요. 자, 할 게 많죠? 허리는 참는다. 가슴은 왼쪽 오른쪽으로 돌린다. 고개는 오른쪽 왼쪽으로 돌린다. 이 특징을 살려주시는 거예요. 슬로우. 자, 이제 락턴을 배울 텐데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죠. 모든 탱고는 close를 시작할 때 왼발이 먼저 출발하게 됩니다. 남성은 뭐 two walk도 그렇죠. Slow, slow. 자, 그리고 PP를 혹시나 나가더라도 뭐 whisk가 되어 있지 않은 이상 왼발부터 슬로우 뭐 이렇게 걸어 나가게 되잖아요. 여성은 거꾸로니까 몸을 닫은 상태에서 오른발이 뒤로 물러나는 게 워크이죠. 뭐 progressive link를 해도 quick, quick 오른발이 먼저 가게 됐습니다. PP로 열더라도 오른발이 먼저 출발하는 게 우리가 했던 일인데, 제가 백코르테는 남성이 왼발이 먼저 출발을 하지 않고 오른발부터 시작을 했어요. 슬로우 이렇게요. 그 다음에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그리고 마지막에 왼쪽으로 돌면서 마무리 짓는 게 락턴인데, 어떻게 그러면은 왼발부터 시작하라고 해놓고선 오른발이 먼저 출발하냐, 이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락턴은 따로 떨어뜨려 놓고 쓰는 동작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떤 동작과 락턴을 항상 붙여서 쓴다라는 거예요. 자, 제일 쉬운 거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쉬운 거는요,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가 two walk을 하잖아요. 두 발이 걸어가는 two walk. 이 그 첫 번째 발에서 왼발이 나가고 두 번째 발에서 오른발이 나가는 이 그 two walk에 두 번째 발이 들어가는 과정에서 락턴을 한다는 겁니다. 자, 원래의 two walk은 slow, slow. 뭐 그 다음에 또 왼발이 나갈 찰나에 뭐 링크를 하든지 뭐 어떤 동작을 하겠죠. 근데 이 그 two walk의 뒤에 부분, 그 오른발이 나가는 워크부터 우리가 그 락턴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two walk이 아니죠, 사실은. 왼발이 처음에 예비보처럼 1보가 슬로우 이렇게 나가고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내보내면서 락턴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방향 그대로 왔다 갔다 하면 나중에 각도가 만들어지지가 않거든요. 오른발이 들어가서 왼쪽으로 돌면서 들어갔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빠져나갈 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각도를 틀어놓는 겁니다. 체중이 넘어가면서 살짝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게 되는 거죠. Quick, quick 이렇게 해요. 그리고 나서 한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지금 왼발 나갈 차례잖아요. 이때 백코르테를 집어넣게 되면 lock turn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이 lock하고 lock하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모든 거 다 lock turn이라고 표현하고 모든 거 다 lock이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lock은 좀 ROCK, 흔들다 라는 뜻이고요. Lock은 꼬는 거예요. LOCK. 그래서 여러분들 특징이 아주 다릅니다. 이 오른발에서 왼발로 넘어갔다가 다시 오른발로 넘어갔다가 이렇게 왼발 오른발로 체중을 이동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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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는, 이렇게 체중이 갈듯 말듯 하는 게 lock이라는 뜻인데, 여러분들 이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렇게 제가 똑바로 한번 앞으로 나가 볼게요. 그 다음에 왼발이 한번 뒤로 가볼게요. 자, 혼자 할 때는요, 이 왼발로 체중이 넘어갈 때나 오른발 체중으로 넘어갈 때 큰 무리 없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상대랑 저랑 같이 똑같이 이렇게 마주본 상태에서 lock turn을 할 때는요, 아마도 잡아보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이렇게 흔들흔들하는 이 그 contact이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하는 이런 실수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 몸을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lock turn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사선을 바라보면서 왔다 갔다 하셔야 여자랑 남자랑 이렇게 간격이 흐트러지지 않으면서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이 연습까지 해주셔야 돼요. 자, walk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발이 시작이 된다 그랬어요. 그럼 이제 오른발부터 lock turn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지금 toe walk이 들어갔을 때 약간 비스듬히 오른발을 디디게 됐죠. 그 다음에 왼발을 대각선 뒤로 빼고 오른발을 다시 체중이 넘어갔을 때도 정면을 바라보고 제가 한 게 아니라 약간 대각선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왼발이 빠질 때도 마찬가지로 side leading으로 허리가 너무 오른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백코르테의 모습을 좀 형상화 시키시면서 여기서 가슴을 왼쪽, 가슴을 오른쪽, 고개를 오른쪽, 고개를 왼쪽, 이거를 해주시면서 이 허리만 지켜주고 상체는 아예 반대로 틀어주면서 액션을 한번 넣었다가 그 다음에 왼쪽으로 돌리면서 마무리 짓게 되면 lock turn으로 승화가 되는 거죠. 여성도 상대적이기 때문에 매번 오른발부터 시작을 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남성이 왼발이 나오는데 저는 반대발 오른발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죠. 자, 처음에 시작할 때 walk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오른발이 뒤로 가서 slow, 그 다음에 왼발이 뒤로 가서 이제부터 lock turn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른발 쪽으로 체중이 넘어갔다가 왼발로 체중이 빠졌다가 다시 오른발 쪽으로 체중이 넘어갔다가 이제 마무리가 되면서 왼쪽으로 돌리면서 이렇게 발을 모으게 되면 락턴이 되는 거죠. 자, 여성은요, 헤드 액션이 아주 중요한데요. 처음에 남성이 락턴을 노리고 들어올 때는요, 여성을 한번 라이트 런지처럼 헤드를 던져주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눈치를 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첫 번째 발이 들어갈 때는 그대로 왼쪽을 보죠. 그 다음에 왼발이 빠져나갈 때 오른쪽 왼쪽으로 고개를 싹 이렇게 바꿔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들어갔다가 빠졌다가 다시 이제 오른발이 들어갈 때 또 한 번의 헤드 액션이 있어요. 그때 고개를 오른쪽 왼쪽을 바라보고요. 가슴은 왼쪽 오른쪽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걸 한꺼번에 하셔야 돼요. 언제냐면요, 체중이 오른발로 넘어가게 될 때 그 순간이에요. 체중을 한 번에 넘어가 볼게요. 빠! 그 다음에 이제 다 끝났어요. 왼발 나가고 오른발 나가고 발을 모아주게 되면 락턴이 완성이 되는 거죠. 네, 지금까지 탱고의 락턴과 백코르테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TV였습니다.